안녕하세요. 라라의 전원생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구탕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구탕에 들어갈 쑥갓을 썰어 놨는데 정원에 며칠 사이에 꽃들이 바뀌었어요. 한번 같이 보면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무를 잘라서 냄비에 깔아주세요. 육수를 붓고, 육수가 너무 진해도 아귀의 본연의 맛을 육수가 덮을 수가 있어요. 물을 좀 탈 거예요. 육수 내놓은 게 없다면 요런 거 요렇게 생겼답니다. 하나씩 꺼내서 편하게 쓰셔도 아주 좋아요. 육수가 팔팔 끓으면 콩나물을 올려주세요. 이제 아귀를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다대기 만들어 놓은 것을 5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파는 2뿌리 정도 어슷하게 썰어서 넣어주세요. 굵은 소금 1큰술 넣어주세요. 마늘은 다져서 10개 정도 넣어주세요. 새우가루를 반 스푼 정도 더 추가해서 넣어줄 거예요. 미나리와 쑥갓을 올려주시고, 고추는 홍고추가 있으면 한두 개 같이 하시면 더 보기는 좋죠. 고추를 마지막에 올려주시면 다 된 거예요. 끓여서 그냥 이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 연두나 참치액으로 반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찌개가 좀 더 감칠맛이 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먹겠습니다.